시, 이름을 따서 태고종이라고 만들고 저, 절, 저 여자 데리고 있는 절, 저, 절, 절, 속가에서 절 만드는 사람들이 태고, 태고종, 저, 저 산중에 있는 종들을 저 조계종이라고 있거든.
어, 어,
조계종, 조계, 조계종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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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태고종은 저 태고 보국사가 저, 저 종조고, 조계종은 누구지 왜 이제, 이제 있어.
음,
그저 그도 고려시대 스님인가 돼요.
예, 예,
그러면서 종조로 삼고 그래갖고서 조계종 태고종이 그때 생긴 거야. 갈라져 갖고서 그냥 어다이 싸워 싸우고 그냥 저 이짝 중도 좋고 저짝 중 죽고 죽, 죽, 죽고 사고 하는 게 맹기고, 그러니까 국가에서 왕명에다가 이제 이승만이가 왕명에다가 그저 저 태고종 종단 있는 태고종 종단 만든 종들은 무조건 방, 막어 막아줘라 해갖고서 막는데도 자꾸 저 그냥 자꾸 분란이 생겨갖고 싸움이 자꾸 벌어져.
음,
죄도 없는데 불교도 못 믿게 저 속가에서 저 속가자를 갖고 있어도 자꾸 그냥 해치고 그러니까 저 저 저 저 아, 재, 재판소에서 아무리 재판이 받았자 까닭이 안 나. 그러니까 태고종 계통에 유명한 스님들이 수백 명 죽었어 그때.
어,
근데 이제 저 한 번은 다섯 사람이 저 그 법, 법, 저 대법원 대법원에 들어가서 저 이 나라가 이, 이 나라가 저 이 조계종 태고종 만들어 갖고 이렇게 태고종 스님들은 저 그냥 자꾸 해치고 절도 못, 못, 못 갖게 하고 그냥 해치고 그러니까 여기서 저 이 법관들 앞에서 우리가 배갈로 죽고, 죽고 만다 해갖고서.
예, 음.